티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훨씬 나으니까. 학교는 지금 휴가 낸 상태인 것 같고, 돈 미술관의 직원. 그러면은 이게 막상 급여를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높은 급여. 급여라는 게 줘도 우리 통장으로 들어오는 건데 동업 기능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Takuba.
Ah.
그냥 그렇게 해야지 뭐.
Reese the Global. Shisla.
유니폼 제작을 좀 할까?
Uh-huh. Mr. Hibbe.
남성 유니폼 제작하기. 유니폼을 어, 웬만하면은 그냥 이렇게 쭉 계속 같이 미술관을 하든 문신 업체를 하든 계속 입으려면 그냥 똑같은 거 좋은데 이런 것도 괜찮겠다. 버니 있는 거 귀엽잖아. 이렇게 색깔을 이 색깔로 할까? 초록색 이게 약간 형광 초록색 느낌 나니까 티가, 티가 잘 나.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직원이구나 이렇게 딱 알 수 있게. 바지는 줄무늬 있는 걸로 아이보리로 흰 운동화로 모자를 하나 하면 어떨까? 버니 모자 있으면 좋은데 없고. 이런 건 뭐야? 음이 징그러. 징그럽다.
이런데 버니가 있나? 없네. 학교 모자구나. 초록색이 우리 옷이랑 조금 어울리거든? 이걸로, 이걸로 하고 여성 유니폼 제작하기. 근데 우리가 옷 찾으려면 아, 이 앞에 팩을 보고 왔어야 되는데. 이게 옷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떤 팩에 있는 옷인지 모르니까. 버니가 있었, 있었고 처음엔 연두색이 아니었고 <laughs> 가서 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도 버니 있다. <laughs> 귀여워. 하지만 저 버니는 내가 찾는 버니가 아니다니. 이것은 버니가 아니 심즈티네. 다른 색도 있나? 와! 여기 버니 있다. 여기도 초록초록하다야. 아, 이 연두색이 심즈 로고 이 수정 그 색깔이라서 연두색 옷이 심즈 버니에 그게 많구나. 아, 결국 못 찾았어.
아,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그러면 직원 여름용 옷으로 하복. 아까 그거는 동복. 난방하니까 아까 그 정도 긴팔을 괜찮으니까 하복이랑 동복이랑 두 가지 해야겠네. 아이보리. 이거, 이거 괜찮지 않나? 시원하게. 응? 아이보리. 이렇게 하고 모자. 모자는 똑같은 걸로 그냥 옷만 반팔로 하는 거지. 겨울에 색을 요걸로 하고 남자 거 봐야겠는데? 아까 이거
Boo. Ah, <laughs> yes.
남성 유니폼 제작하기 다시 들어가면은 어? 아무것도 없네? 어떤 팩이다 그런 게 없어? 와, 이 바지는? 바지는 하트가 있고 사랑법에 있는 거구나. 두 번째. 아, 이건 아니야. 여기는 이제 하복. 아까 그 하복 찾으려면은 여기다. 아이보리. 여기다. 똑같은 거 찾았다.
이 정도는 괜찮은가? 아이보리가 조금 어두운데 이건 베이지잖아. 그냥 운동화 신으라 그럴까? 흰 양말에 운동화? 에어컨을 켜기는 하니까 그냥 슬리퍼 신길까? 시원하게. 근무 중에 슬리퍼 신으면 어때? 가상세계인데. 그거 신어. 양말도 벗자. 더워 죽겠는데. 모자. 모자를 아까 앞에 연두색 거 이거 했거든. 그렇지. 하복. 동복. 하, 이걸 찾아야 되는데. 운동화는 아, 저렇게 생겼구나. 이게 남녀 같은 옷 찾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 없는 것도 있고. 한번 하면은 계속 쓰니까 뭐. 여기 팔찌가 있네. 팔찌는 빼주세요. 하복은 됐고, 동복.
마크가 없었거든? 마크가 없는 거는 밑에 있으니까. 마크가 없었다. 어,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다. 요렇게 마크가 없을 때 설마 없는 거 아니야? 이런 건가? 아닌데. 내가 분명히 버니를 봤기 때문에 그 안에서 찾아본 거였어. 기본적으로 첫 옷에 버니가 있었거든. 여잔 없나 보다. 이렇게 내려봤는데도 없잖아. 아쉽다. 그거 예뻤네. 어, 여기 있다! <laughs> 있었어. 찾았어, 찾았어. 다행입니다. 사랑법. 하트, 하트. 하트 어딨어, 하트. 응? 하트는 그러면은 확장팩인데. 여기 있다. 이건가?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없나봐. 똑같은 바지가 없나봐. 그거 괜찮았는데. 남자 걸 그러면 같이 입으면 어떨까? 이건가? 맞네, 여기 있네. 남자 거를 같이 입는 걸로. 남자 거는 조금 크긴 한데. 어, 여기 있다. 운동화.
그리고 모자 쭉 내려서 요걸로 됐어. 동복 하복을 이렇게 계속 계절마다 바꿔 입으라고 하면 되지. 우리가 <laughs> 동업이긴 한데
Fusta Hibine. Hapion Evene.
결국은 직원과 사장으로 나뉠 수밖에 없구나.
Isama Barley. Yeah, Lababa.
유니폼을 주면
Bayun. Garvey.
지금은 겨울이니까 동복으로. <laughs> 얘는 입어야 되고 얘는 안 입어도 되고.
Simona Stella. Nisha Haba. Yatorba Melvoy?
Uh-huh.
Shuska Apoy. Yanabi
동복
Baroque? Fani, Fani.
어디 봐봐.
Yatorba Melvoy?
응, 예쁘네.
Shuska Apoy.
Arvini.
사장 유니폼은 따로 없음. 여기에 사장 유니폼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게 보니까 해보니까 그냥 이 집에서 사업하는 게 집안, 집에서 볼일 보면서 직원들한테 일하라고 맡겨놓는 그 정도의 일인 거야.
Say, <laughs> Doroy.
어? 미술관 닫아야겠다. 많이 벌었다. 와, 많이 팔렸나 보다. 오, 많이 팔렸네. 여기 있던 것들. 그러네. 이런 거 산 거에서 마진 백 퍼센트 남겨갖고 이렇게 파는 거라 돈 벌기가 쉬워졌네, 진짜. 돈나무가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겠어. 근데 어쨌든 지금은 이거를 다 처분하고 그게 목적이니까 처분할 때까지는 두고, 요거 하나 더 있구나. 여기 안 올라가네. 자리가 위에는 올라가는데 밑에가 안 올라가는구나. 여기 안 올라가고 요렇게 하면은 이쪽이 되겠고, 얘를 일로 보내면, 아, 안 되네. 됐어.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은이 이 일 남았구나. 세안제. 이리 와, 이리 와.
Patiza Pati.
그래. 여드름 없지?
Suna. <laughs> Ah.
어, 깨끗하다.
<sighs>
성공했다. 얼굴 지켰어.
Mm-hmm.
준사는 제대로 못 지켜갖고 여드름 좀 있어. 얘는 약간 남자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매력은 있는데 뭔가 좀 개성 있다잉?
Aha.
남상이야, 조금. 머리가 길어서 여자다 하는 거지.
Stevie Fleen? <laughs>
머리가 짧, 짧으면
Benorba K B C. Bow.
남자 얼굴.
Ah, Spade Happy Leto Blofa. <laughs> Fredor. Kaljo Rishi.
얘는 그렇게 남자 얼굴 같지 않거든. 여자 같아.